세 상이 변해버렸어요. 지금 어, 애터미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 중에 어제도 이제 어, 본인 남편이 어, 비행사인데 비행기 조종사인데 연봉 일억이 넘어가는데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셨다고 그랬죠. 예. 그런데 지금 애터미 사업은 당장에 백하고 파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노대책 다 세워놓은 분들 중에도 애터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자, 연금도 나와요. 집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답답하다 이거예요. 전에는 큰 권력을 가지고 있고 뭐 많은 예산을 집행을 했던 그런 자리에 앉아 있던 분이 갑자기 300만 원, 500만 원 가지고 살아가려고 그러니까 막 너무 가슴이 새 가슴이 되고 쪼여 가지고 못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친구 만나는 것도 싫고 막저 애경사 연락오는 것도 싫고 그래갖고 전부 이제 산으로만 다니다가 요즘에 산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애터미로 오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분들은 정말 어, 제 2의 인생을 한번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보는 굉장히 용기 있는 분들이에요. 그다음에 또한 가지 정말 나만 위해서 산다 그러면은 그냥 뭐. 어, 어, 품이 잃지 않고 살 만한 그런 연금도 있고 하지만은 내가 뭔가 사회를 위해서 더 베풀고, 주변 사람을 위해서 더 베풀고 살아가는 그런 면에서는 내가 경제력이 너무 없지 않느냐. 그래서 두 번째, 제2의 경제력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도 한 달에 5천만 원씩 벌고, 1억씩을 벌어 가지고 정말 그냥 대부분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좀 쓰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애터미에 동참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제법 많아지신 거예요. 먹고 사는 것은 국가로부터 보장을 받았지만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과 배포에는 맞지 않는 노후 경제력 때문에 좀 위축이 되시는 그런데 어때요? 5천만 원, 1천만 원씩 촤어 5천만 원, 1억씩 그분들 손에 쥐어진다고 하면은 아마 그분들은 또 어, 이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더 많은 돈을 이렇게 쓰심으로 말미암아서. 사회가 더 밝아지고 활기차고 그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어꼭 성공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전에 이제 어려워서 오신 분들에 의해서 매출이 주도가 됐다고 하면 은 이제는 사회적으로 어 덕망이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애터미에 오시고 그리고 그분들이 전에 사회에서 발휘했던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애터미 안에서도 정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될 거라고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애터미는 이제 전 세계로 활기차게 뻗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해외로 나가다 보니까 정말 어려운 나라들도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강대국 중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나라들을 이렇게 보살피는데 더 이렇게 마음을 더 많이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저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얼마 전에 어, 저한테 안타까운 소식이 왔었어요. 어, 캄보디아 해군성 병원에서 수술을 하다가 전기가 나가서 사람이 돌아가셨대요. 아니 그럼 발전기가 없었냐고 그랬더니 그 발전기가 없다는 거예요. 병원에는 당연히 발전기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정전 사태가 나면은 어, 당연히 발전기로 해서 불도 밝히고 수술 기구들 막 이런 각종 어, 어, 이 생명 유지 기구들이 막 돌아가야 되죠. 그런 게다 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그 발전기 두대 사는데 뭐 오천만 원인가 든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보내라 빨리 보내라 해가지고 이제 사서 이렇게 어 보내드렸는데 갑자기 캄보디아에서 훈장을 주겠다고 그래서 제가 아니 무슨 오천만 원 내고 훈장을 받냐 아니 좀 다른 건수 좀더 가져와봐 그랬더니 앰뷸런서가 없대요 앰뷸런서가. 그래가지고 엠뷸런스 한2 0 대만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런데 뭐 그것도 막꼭뭐새 뭐 엠뷸런스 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119 엠뷸런스라든가 이렇게 병원 엠뷸런스들 몇년 지나면 무조건 이렇게 이제 퇴출을 시키거든요. 그런데 한국 자동차는요, 뭐 10만 킬로 정도 뛰어도요, 어, 괜찮아요, 고쳐서 쓸만해요. 20만 킬로, 30만 킬로까지는 고쳐서 쓰면은 큰 문제 없이 잘쓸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어, 하니까 한 4, 4억, 5억 정도면은 블란런스한 20대 하고 청소차 두 대만 좀 달라고. 우리 이렇게 그 압축해가지고 이렇게 담는 청소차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청소차까지 다 해서. 어, 보내라고 이렇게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도 어, 굉장히 가난했던 그런 시절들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1호 어, 그 엠뷸런스가 만들어진 게 어, 지금 연세대학교 병원에 계시는 인요한 박사님이라고 있죠. 그 아버님이 이제 선교사신데 3대 선교사고 인요한 박사가 4대 선교사인데 어, 순천 그쪽 지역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으로 택시를 타고 이 병원 저 병원 가는데 앰뷸런스가 있었으면은 응급조치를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택시 타고 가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인류환 박사님이 어, 이그 최초로 이제 앰뷸런스를 만드신 거예요. 우리나라 1호 앰뷸런스가그인류환 박사님이 만든 거예요. 그 뒤로 이제 우리는 뭐 어디든지 앰뷸런스가 즉시 달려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갖춰졌고 또뭐 헬기까지도 막어 급하면은 막어 날라오죠 그런 이제 체계가 갖춰진 진짜 성진국인데 어떤 나라는 정말 앰뷸런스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불과 몇년 전에도 우리나라도 그렇게 가난한 나라였는데 그래도 하여간 어 우리가 어, 너무 너무 잘 하고 또 주변에 도와주는 나라들도 있고 해서 이만큼 이제 잘 살게 됐기 때문에 더 어려운 나라에 우리가 마음을 쓰고 도와주고 하는 그런 일들을 좀 했으면은 그런 좋겠다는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제 어, 우리가 그 앞으로 돈을 벌면은. 어, 해야 될 일들이 좀 많이 있어요 지금 어, 제가 인도 가서 너무너무 가슴 아팠던 게 뭐냐면요 어, 고아원에 갔는데 그 고아원에 어, 모포가 아기들 숫자보다 적어요 매트리스가 없어요 시멘바닥에서 자. 근데 모포가 없어 근데 모포를 만져봤더니 모래가 찌긋찌긋 찌긋 벗겨있어 꼭 어디 그 발털이게 신발 털이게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모포가. 덮고자 하는 모포가. 그런데 그 고아원 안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 아무리 봐도. 의약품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아이가 도운 나라인데 막후드티 두꺼운 걸 두집어 쓰고 막 돌돌 떠는 거예요. 보니까 오한이 걸린 거예요. 열이 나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러는가 봤더니 발등에 상처가 났는데 소독약만 좀 발라줘도 될 건데. 그 아이가 소독약도 못 발라가지고 거기가 이렇게 곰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도에 계시는 우리 애비 박사님 보고 여기 빨리 침대 다 집어넣고 이불자리 깨끗한 걸로 다 집어넣고 먹을 것좀 잔뜩 쌓아놓고 그 다음에 구급약 해가지고 구급약 통해서 아이들이 급하면의 해열제라든가, 뭐 간단한 그런 의약품들하고 소독약 이런 것들좀 구비를 해 놓으라고 해서, 지금 이제 그런 걸해 놓기는 했지만은, 뭐그보아을 하나 해 가지고 될 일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르치지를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어떻든, 이번에 이제 어 한국에도 이제 드림이 학교가 하나, 이제. 어 지금 한 학기 어, 보내고 있고 내년에 지금 학생들 벌써 뽑기 시작합니다 어, 체험스쿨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 학교는 어떤 학교인지 이렇게 이제 에, 어, 선발 작업에 들어갔는데 어, 인도에도 지금 이제 학교가 하나 설립이 됐어요 아주 조그만 마을 학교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들을 한 2년은 훈련을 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선생님들 2년 훈련하는 동안에 애들은 골목에서 2년 동안 놀아야 되는데 어떻게 떡할까요 그래가지고 그럼 일단은 학교를 오픈을 하자 그래서 부랴부랴부랴 수리를 하고 해가지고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한 40명 들어가 야 되는 그런 학교에 지금 119명이 지금 들어와가지고 선생님들 한열분 정도가 지금 수고를 하고 계시고, 어 그리고 이제 빨리 증축을 하라고 해가지고 지금 거기 2층 올리고 옆에 땅또 사가지고 두 배되는 땅 사가지고 학교 이제 건물 짓고 뭐 식당도 지어야 되고 선생님들 숙소도 지어야 되고 뭐 교실도 더 늘려야 되고 여러 가지 지금 일들을 아주 급히 급히 이렇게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교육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길거리에서 쫄쫄 굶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향해 가지고 이제 어, 우선 제가 살아 있는 동안에 학교를 한1 0 0 개만 짓겠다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부지런히 뛰고 있습니다. 요즘에 어, 그 재단 재단에 어, 이렇게 어, 돈을 보내 주시는 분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예, 금액. 조금씩 만 원씩 보내는 분도 있고요. 정말 이렇게 조금씩 보내주는 분들 어, 그러면서 회장님 제가요 크게 성공해 가지고 더 많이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하시는 분들 어, 정말 착하신 분들이 너무 많구나. 내, 내가 갖는 것보다도 남한테 주는 것이 더 기쁘다고 하는 그런 분들이 토미에 참 많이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마음이 훈훈해집니다. 어, 이만 마치겠습니다.